맞다.
눌렀어?
응.
응, 뽑아, 뽑는다. 응?
어? 어, 나 이미, 나 이미 뽑았는데?
응, 너 먼저 뽑아.
나 이미 뽑았어.
뽑았어?
아, 야, 야, 잠깐만, 나 렉 걸렸어. 어머. 나 아침으로 바꿔야 돼.
아, 술래.
어? 저, 제가 먼저 술래 뽑았어요.
뭐야, 이건 또.
그러니까 님들 두 명이 도망가.
아,
밖에서 기다리고 있- 있어.
야, 잠깐만, 이번에는 술래 두 개인가?
저요. 저요.
야, 너무 멀리 가지 마.
응? 그냥 밖에서 야, 지금
야, 됐어. 야, 너 마셨어?
응, 맞았어.
마셨니? 자, 준비, 시작.
진짜 검 들고 있지.
준비, 시작. 아, 잠깐. 아, 야, 무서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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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서워. 잠깐, 무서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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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서워. 야, 야, 잠깐, 무서워. 야, 탁사, 상민아, 무서워. 나 너무 무서워.
어, 쟤, 쟤, 약간 정신 상태가 좀 해져 있는 거 아니야?
야, 잠깐만. 야, 바로 뒤에 있었어. 바로 뒤에 있었어. 와, 바로 뒤에 있었어.
오,
와, 바로 뒤에 있었어. 씨.
어?
어, 겁나 무서워.
어? 어? 어?
뒤통수 쳐도 돼, 이거?
야, 치지 마라. 치지 마라.
<laughs>
아이, 뭐로! 어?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어, 나, 나 맞을 뻔했어. 나 맞을 뻔했어. 나 맞을 뻔했어. 잠깐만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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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야, 나 맞을 뻔했어. 나 맞을 뻔했어. 나 가까이 있었어.
어, 이상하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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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상하지.
무서워.
아, 뒤통수 쳐도 되는 거야?
이상하지? 야, 아!
야, 뒤에, 뒤에, 뒤에. 그 뒤에. 아!
아니!
야, 나 안 쳤.